아무도 흉내낼 수 없는 자신의 길을 가며 누구에게도 피해를 주지 않고 세상에 선한 영향력을 미치며 살고 싶다면 자신에게 의존하는 삶을 살라. 그는 한 문장을 읽어도 정성을 다해 읽었다. 마구잡이로 그냥 읽기만 한다면 하루에 100번, 1000번을 읽어도 읽지 않는 것과 다를 바가 없다고 생각했기 때문이다. 간단하다. <clears throat> 평소 즐겼던 여유를 포기하면 된다. 그리고 어떤 상황에서든 최선을 다하면 된다. 당신이 임원으로 성장할 수 없는 마인드를 가지고 있으니 다른 사람보다 일찍 출근해서 밤늦게까지 일하는 사람의 마음과 열정을 모르는 것이다. 고민은 잠시 접어두고 후회를 하더라도 일단 해보고 후회하자. 그리고 이왕 하는 거 잘해보자. 그래서 반드시 인정받자. 세상엔 아예 죽을 상황도 없고 끝까지 승승장구를 거듭하는 상황도 없다. 끝까지 방법을 찾으려는 사람에게는 반드시 더 좋은 방법이 보인다. 긍정은 우리의 생각 속에 존재한다. 횟수를 줄일수록 깊어지고 진해진다. 하나의 마음을 제대로 바라보면 수백 개의 마음을 느낄 수 있다. 그리고 알게 된다. 한 사람이 모든 사람이며 모든 사람은 한 사람이다. 줄이고 낮추고 사랑하면 가능해진다. 원칙을 지키지 않으려 하기 때문에 신경을 쓰는 것이다. 무너진 삶을 되돌리고 싶다면 지금 처한 현실에 연연하지 말고 조금 더 멀리 바라보며 원칙을 고수하라. 카톨릭의 전통에서 7가지 대죄라고 여기는 것 중에 첫 번째가 바로 자만이다. 이는 당신이 어느 자리에서 어느 경지에 올랐든지 절대로 잊어서는 안 될 단어이다. 우리 삶을 발전적으로 변화시키기 위해서는 우리가 처한 상황을 똑바로 바라보아야 한다. 삶이 무기력해지는 이유는 우리가 자신이 처한 상황을 애써 부정하려 하기 때문이다. 하루하루 자신에게 감동하며 사는 사람의 내일은 특별할 수밖에 없다. 남의 비평에 대해 자기를 방어할 수는 없다. 이런 것에 개의치 않고 행동하는 것만이 타인의 혹평으로부터 자기를 구하는 길이다. 진실한 마음으로 모든 순간에 최선을 다한다. 모든 사람을 진심으로 대한다. 모든 일에 밝은 면을 본다. 상황과 때에 맞게 최선의 방법을 선택한다. 결국 창의력은 시간 싸움이고 실천의 결과이다. 자신이 맡은 일을 열심히 하는 사람은 자면서도 일하는 꿈을 꾼다. 그리고 자면서도 마치지 못한 일이 생각나면 이불을 박차고 나와 일에 몰입한다. 일중독이 아니냐고? 꿈과 목표를 가진 사람은 그렇게 산다. 그것이 보통의 삶이다. 눈이 아니라 가슴으로 아는 책은 절대 사라지지 않는다. 글이 아니라 작가가 전하고자 하는 그 마음을 느껴야 한다. 문장 하나보다 가슴에 와 닿는 느낌을 즐기는 독서가 당신의 내일을 바꿀 수 있다. 내 힘으로 제어할 수 없는 부분을 자꾸 생각하는 것은 시간 낭비일 뿐이다. 세상은 모든 사람을 깨부수지만 많은 사람들은 그렇게 부서졌던 바로 그 자리에서 한층 더 강해진다. 그러나 그렇게 깨지지 않았던 사람들은 죽고 만다.
모르면 배워야 한다. 과한 것은 좋지 않다. 서둘러 뛰지 말고 침착하게 생각하라. 듣기에 나쁜 말은 하지 말자. 낭비하지 말자. 어렵고 낮은 곳에 있는 사람을 사랑해야 한다. 신사임당이 7명의 아이를 키우면서도 그 많은 업적을 이룬 모든 비밀이 여기에 있다. 그녀는 자기의 삶에 도움이 되지 않는 쓸데없는 일은 지우고 필요한 일에만 무섭게 집중했다. 대인관계에서 믿음을 주지 못하거나 뚜렷한 이유 없이 상대를 의심하거나 성실하지 못하거나 약속을 자주 어기거나 잦은 말 실수를 하거나 지나치게 감정 기복이 있거나 이기적인 인색함이 있거나 눈에 보이는 여우짓을 하는 사람을 좋아할 사람은 없습니다. 항상 운이 따르는 삶을 살고 싶다면 언제나 웃고 감사하고 성장하고 남 탓으로 돌리지 말고 그 어떠한 상황도 내 것으로 받아들이는 마음가짐으로 일하자. 이런 5가지 마음가짐을 생활화하면 운의 흐름을 좋게 만들 수 있을 것이다. 상관이 엄한 말로 나를 위협하는 것은 무엇 때문인가? 간사한 관리가 비방을 조작하여 나를 겁주는 것은 무엇 때문인가? 재상이 부탁하여 나를 더럽히는 것은 무엇 때문인가? 답은 하나다. 내가 이 복록과 지위를 보존하고자 한다고 생각하기 때문이다. 복록과 지위를 다 떨어진 신발처럼 여기지 않는 자는 하루도 수령의 지위에 앉아 있으면 안 된다는 다산의 가르침이다. 그렇지.